삼백오십구 번 볼게. 자, 어떤 필름을 유리에 한 장씩 붙일 때마다 처음 빛의 양의 사분의 삼이 차단이 된대. 자, 처음 빛의 양의 오백십이 분의 오백십일 이상을 차단하려면 이 필름이 몇 장 있어야겠는가? 라는 거죠. 자, 이거를 그림으로 좀 설명을 해볼게요, 선생님이. 자, 빛이 이렇게 있죠? 그랬을 때 필름 한 장을 통과했어, 한 장. 자, 그렇게 되면 처음 그 빛의 양의 사분의 삼은 차단이 돼, 차단. 맞죠? 투과하지 못한다는 얘기죠. 그리고 얼만큼? 어, 사분의 일은 투과한다는 얘기예요. 맞죠? 자, 그런 다음에 필름을 두 장 붙였어. 그럼 어떻게 되는 거야? 어, 이 남은 이 빛의 양의 사분의 삼만큼은 어떻게 되고 또 차단되고 여기 이 양이 사분의 일, 사분의 일만큼의 양인 사분의 일이 제곱이죠? 어, 얘만 투과가 된다는 거죠. 이렇게. 이해됐어요? 그 다음에 또 세 장. 세 장을 투과되면 이 양의 얼만큼? 사분의 삼만큼은 차단되고 여기에 사분의 일만큼만 투과되는 거야. 그러니까 사분의 일의 세제곱이 되는 거죠. 남는 양이. 이해됐죠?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간다면, 이런 식으로 간다면은 만약에 N장이 있어요. N장. N장이 있을 때는, 자, 어떻게 되는 거죠? 최종적으로 이게 남은, 자, 투과한 빛의 양이 어떻게 돼요? 어, 사분의 일의 n거듭 제곱만큼만 남겠죠, 이게. 맞죠? 자, 그러나 문제 봅시다. 자, 처음 빛의 양의 오백십이 분의 오백십일 이상 차단하고 싶대. 이거를 돌려 말하면 어떻게 되는 거야? 어, 오백십이 분의 일 이하 투과하고 싶다는 거잖아요, 빛이. 맞죠? 다시 말하면. 맞지? 이 얘기를 지금 이렇게 돌려 얘기한 거예요. 오백십이 분의 오백십일 이상을 차단하겠다. 맞죠? 자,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해석을 해가지고 문제를 풀어보면, 자, 지금 N장이 있을 때 투과한 빛의 양이 요거잖아요. 근데 요거 이하이고 싶은 거야. 그러니까 같거나 작다 오백십이 분의 일 이렇게 식을 세우는 거죠. 부등식을. 그래서 이 부등식을 풀면 되는 거지. 맞지? 그래서 이 부등식을 여기 아래에서 좀 풀어봅시다. 자, 그래서 풀어보면요. 자, 이거 다 이의 거듭제곱 바꿀 수 있죠. 자, 얘는 어, 이분의 일에 이엔 거듭제곱 바꿀 수 있고, 얘는 어, 이분의 일에 어, 아홉 거듭제곱이죠. 자, 그러면 자, 밑이 지금 영과 일 사이니까 부등호 반대로 바뀌고 지수끼리 이렇게 부등식을 세울 수 있죠. 그래서 양변에 일을 나눠주면은 이분의 구가 되고, 이분의 구는 사 점 오니까 이 n은 최소 다섯 장 있어야겠네요. 다섯 장. 맞죠? 그래서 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